할렐루야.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1편 1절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2차 대전 때의 이 얘기입니다. 영국 공군 대령 스튜어트가 저녁 저 독일 동쪽을 바라보고 깊은 시름에 잠겨 있었습니다. 내일 새벽이면 공군 B-24 대대를 이끌고 전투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상자가 날까? 또 내가 돌아올 수는 있을까? 삽잡한 심령을 가지고 동쪽을 바라보다가 그는 품 안에서 아버지가 적어준 편지를 꺼내 읽었습니다. 시편 91편을 아버지가 적어준 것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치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그는 이 성경 구절이 적힌 아버지의 편지를 그는 비행기 안에 붙여놓고 출전했습니다.
그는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뿐 아니라 그 후에도 숱한 전투에서 승리하고 그는 장군으로 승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2차 대전이 끝난 후에 그는 출세와 명예를 다 버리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인생의 방향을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면 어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면 우리 인생의 방향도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면 그 말씀대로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삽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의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게 해 주옵소서. 그 말씀이 우리를 지배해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그 말씀대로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삶으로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인생의 방향도 하나님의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